안녕하세요. 청바지 입은 타잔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프라다 나일론 삼각로고 버킷햇 언박싱 영상입니다. 명동 신세계 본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매장에서 산 이유는 프라다는 AS도 굉장히 잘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모자도 좀 손상이 됐을 때 AS를 맡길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구매 대행도 생각을 해봤지만 구매 대행이랑 딱히 가격 차이가 얼마 없어가지고 매장 가서 구매했습니다. 매장가는 44만원이고요. 상세 정보는 이제 그때그때마다 제가 자막에 넣어드리겠습니다. 밑에 하단부에. 박스가 굉장히 커요. 저는 모자를 샀는데, 저도 모자를 진짜 많이 사봤는데 이렇게 박스가 큰 박스에 주는 경우는 진짜 처음 봤어요. 발렌시아가 볼캡도 사봤는데 이런 케이스에 주지 않거든요. 그냥 일반 더스트 백에 넣어서 주는데 프라다는 괜히 프라다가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빼볼게요. 어우, 왜 안 빠지죠? 진짜 커요, 박스가. 네, 죄송합니다. 굉음 죄송해요. 프라다 직원분이 상자는 이게 사피아노 박스라고 하더라고요. 사피아노가 그 가죽인 것 같은데 텍스처, 가죽 질을 좀 따라한 것 같아요. 이 겉표면을 상자가. 그래서 굉장히 이쁜 박스여서 이게 사피아노 가죽 질감을 표현한 것 같더라고요. 열어볼게요, 여러분들. 상자는 굉장히 이뻐요. 우선 열어보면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열어보면 이렇게 모자가 있습니다. 모자가 있고, 모자를 빼보면 이렇게 잘 꼼꼼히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구겨지지 말라고 넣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택도 이렇게 있고, 택은 좀 이렇게 헐렁거리네요. 상관없죠. 이렇게 돼 있고, 인보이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신세계 본점에서 44만원에 구매했습니다. 이게 진짜 44만원이면 진짜 비싼 거거든요, 모자가. 그리고 설명해드리기 전에 이거는 남성용 제품이에요. 이게 남성용 버킷햇이 있고 여성용 사이즈 모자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틀려요. 여성용은 당연히 작겠죠. 여성용은 제가 사이즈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small, medium, X, large, X large 똑같이 있는 것 같아요. 남성 제품도 Small, medium, large, X-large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게 좀 모자가 작게 나왔더라고요. 다 써봤는데 라지부터 맞아요, 저는. 대두라. 하지만 이제 스몰, 미디움은 진짜 머리가 작으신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여성분들도 남성용 S, M을 쓰신다는 걸 명심하길 바랍니다. 명심해주세요. 저는 그냥 엑스라지를 추천해드려요, 웬만하면. 그리고 바느질이 굉장히 촘촘해요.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무슨 뜻이냐, 이런 바느질이 잘 되어 있어야 이 모자의 모양이 그대로 흐트러지지 않고 세월이 지나도 오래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느질이 굉장히 촘촘해야 모자도 잘 쓸 수 있어요. 퀄리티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삼각 로고 보여드릴게요. 진짜 깔끔해요, 삼각 로고가. 이게 진짜 핵심적인데 뒤에는 사피아노 가죽이 덧대어져 있어요. 보이시나요? 덧대어져 있고 그 위에 이 삼각 로고를 박은 것 같습니다. 삼각 로고를 이렇게 뭐 어떻게 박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삼각 로고가 있네요. 진짜 깔끔해요. 진짜 이게 핵심적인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죠. 이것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사악한 가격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이미테이션, 가품은 제가 봤을 때 이 퀄리티를 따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이걸 따라할 수 있다 그러면 프라다 공장에 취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퀄리티는 좋은 것 같고, 소재는 나일론이에요, 여러분들. 나일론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조금 생활 방수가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자를 보여드리면 이런 쉐입이긴 한데, 이런 쉐입이에요, 약간. 근데 이게 눈으로 직접 보셔야 쉐입이 좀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 후에 제가 데일리 옷 차려입고 자연광에서 직접 쓴 모습을 상세 촬영을 해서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이후에 끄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직접 쓴 모습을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그냥 좀 약간 굴뚝빵 느낌이에요. 약간 근데 이거는 직접 쓰셔야 쉐입이 달라지는 모자예요. 직접 쓴 모자 직접 쓰셔야 그 머리에 맞게 쉐입이 이쁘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딱히. 위에도 뭐 박음질도 굉장히 잘 돼 있고 보이시나요?
이런 부분 때문에 오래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박음질도 굉장히 촘촘해서 진짜 한 10년, 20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실제로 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시겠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네, 지금 프라다 삼각 버킷햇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밖에 나왔어요. 오늘은 all black으로 매칭했고 약간 미니멀에 매칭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리트 의류에도 잘 어울릴 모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상반신으로 모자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때문에 지금 범죄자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모자 이거 마스크 벗으면 괜찮아요, 여러분. 어우, 숨쉬기 힘듭니다. 근데 이게 좀 제가 얼굴이 좀 못 나가지고 소화를 100% 못 시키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상반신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상반신으로 왔습니다. 카메라맨님 여기 앞에 버킷햇 그 삼각 로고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고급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실물이 훨씬 이뻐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안경이랑 같이 매칭했어요. 그리고 지금 약간 날씨가 흐릿흐릿한데 조금 당황스러운데 좀 비 올 때, 좀 머리 감기 싫을 때 있잖아요. 제가 화장 귀찮거나 쇼핑할 때도 꿀이고 뭐 카페 간다든지 아니면 친구들 대충 하고 나가도 그냥 이쁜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가 확실히 되는 것 같고, 저는 오늘 에어포스 신었어요. 에어포스 이렇게 신었는데, 오늘 룩의 포인트는 솔직히 없어요. 지금 거의 그냥 프라다 삼각 버킷햇의 지금 포인트가 중심적으로 되어 있고, 명품을 약간 프리미엄 명품을 다 치장을 하시면 좀 too much가 될 것 같은 느낌. 제가 오늘 목걸이를 뺐어요. 사실 제가 원래 목걸이를 좋아하는데, 근데 이런 액세서리를 꼈을 경우에 좀 약간 과도한 포인트는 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모자가 좀 세요, 삼각 로고가. 그래서 이러한 목걸이라든지 이런 간간히 반지 몇 개만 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자 솔직히 44만 원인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약간 너무 flex해서 후회는 안 하지만 그래도 좀 비싼 것 같아요. 근데 뭐 비싼 만큼 잘 쓰고 다녀야 되겠죠. 지금까지 나일론 프라다 버킷햇 언박싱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바지 입은 타잔이었습니다. 안녕.